밀키웨이님, 남자 박수무당은 외가부리 할머니가 주장이 될 수는 없나요? 이거는 남녀를 불문하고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무당이면은 남자가 돼서 박수나 법사든 여자가 돼서 보살이나 무당이 되든 기본적으로 나한테는 친가, 우리가 말하는 아버지 쪽, 외가, 엄마 쪽, 또 이 외가 엄마한테도 기본적으로 아버지 엄마가 있단 말이에요. 그걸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라고 부르는데 외가기 때문에 외할아버지 외할머니라고 부르는 거예요. 여긴 친할아버지, 친할아버지 친할머니라고 부르는 거고, 그 다음에 증조로 올라가면은 여기도 친증조 할아버지 친조 할머니, 외증조 할아버지 외증조 할머니, 고조로 올라가면 친고조 할머니 할아버지 친고조 할머니, 외고조 할머니 외고조 할아버지라고 그래요. 그때 어느 쪽을 더 주장이라고 할 거냐, 어느 쪽을 더 주장이라 할 거냐, 이거는 그냥 이론이니까 이론. 왜 여러분들은 자꾸 이렇게 하면 되느냐 안 되느냐 메인이냐는 거예요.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살면서 아버지가 없이 엄마가 어떻게 존재하고 내가 있어요. 내가 있으려면 당연히 아버지도 있고 엄마도 있는 거야. 아버지도 있고 엄마도 있는 거야. 거꾸로 어느 경우에는 아버지 쪽이 공격수가 되고 엄마 쪽이 수비수가 될 수도 있어요. 자, 축구를 한다고 쳐보세요. 축구를 한다고 쳐보세요. 여기 축구 골키퍼가 있고 여기에 수비수가 있고 여기에 공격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공격수와 수비수를 넘나드시는 분들이 있고, 그래서 앞에서 이 골키퍼까지 해서 여기 다섯 명, 여기 다섯 명, 한 명에서 열한 명의 선수가 뛴단 말이에요. 열한 명에. 열한 명의 선수가 뛰는데 반드시 차범근이나 손흥민이나 이런 선수들만 주장이라고 할 수 없단 말이야. 어느 경우엔 여기가 더 중요할 수, 공격수가 중요할 수도 있고 여기가 수비수가 중요할 수도 있어. 그러면은 어느 경우는 외가부리가, 엄마 쪽에 외가부리가 남자든 여자든 주장으로 뛸 수도 있어요. 어느 경우에는 아버지 쪽이 남자든 여자든 주장으로 뛸 수가 있어. 다만 우리가 보편적인 선에서 볼 때는 여자는 아무래도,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외가부리가 더 주장으로 움직이는 확률이 높더라. 보통 여자들은 그래도 엄마랑 더 친하잖아. 엄마랑 더 친하고 외가랑 더 친하죠. 이모, 이모들하고 더 친하지. 여자들은 고모랑 잘 안 친한단 말이야. 또 남자들도 보면은, 남자들은 보면은 아버지랑 친하지 남자는 엄마랑 친한 거보다 통, 통하는 게 그렇다 말이야. 근데 남자들도 어느 경우에는 남자들도 고모랑은 잘 안 친해. 남자들도 이모랑은 친해. 어느 경우에는 이 친가부리는 남자고 여자고 떠나서 조금 애만 하고 있는 경우가 더 많아요. 남자들한테나 여자한테나 간단하게 생각하면은 아버지가 아버지가 돈을 벌어와야지 집안이 돌아가. 근데 아버지가 돈 버는 건 밖에서 버는 거니까 잘 표시가 안 나. 엄마가 집안에 들어오면, 우리가 집에 들어오면 밥하지, 빨래하지, 설거지하지. 옛날 같으면은 밭에서 김매지. 우리 아버지는 그저 어슬렁 어슬렁 담뱃대를 몰고 다니다가 집에 딱 들어오면 물 갖고 와, 밥 갖고 와, 재떨이 갖고 와만 한단 말이야. 그래서 어느 면에서는 남자고 여자고 이 외가부리가 좀 주장에 대해서 움직이는 경우가 더 많아요. 이걸 우리가 이렇게 많이 움직인다고 많이 움직인다고 주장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외가부리는 좀 행동대장 같은 느낌이야. 더 많이 움직임이 보여요. 그 친가부리는 어허, 내가 주인인데 내가 주인인데 내가 왜 움직여? 나는 그냥 가만히 앉아서 받아만 먹지. 이런 경우가 더 있단 말이야. 그 남자들도 이 친가부리는 조금 애매하는 경우가 있어. 그런데 어느 경우에는 요, 요 할아버지 때로만 올라가도, 요 할아버지 때로만 올라가도 친가에서도 요 할머니가 이제 그때부터는 모든 일을 주관을 하잖아. 친가에서 우리 할머니가 주관을 하는데 엄마는 할머니 시다발이란 말이야. 꼬봉이란 말이야. 그러면은 외할머니 때로만 올라가도, 외할머니 때만 올라가도 이, 이 외할머니까지는 엄마를 도와서 움직이기 좋아요. 내 중조만 가도 외가부리에서는 감히 남자건 여자건 감히 증조 때만 가도 남자건 여자건 그냥 보고만 있지 외가에서 움직이기 쉽지 않단 말이야. 그런 게 이해를 하면 돼요. 너가 되냐 안 되냐, 이쪽이 더 세냐 안 세냐, 여기가 주장이냐 아니냐, 이렇게 자꾸 도식적으로 생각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내가 아 요즘 보니까 나는 우리 외할머니가 더 움직이는 것 같아. 나는 아버지보다 우리 엄마가 더 빠지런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 그럼 엄마가 주장인 거야. 외할머니가 주장이고. 아니야, 나는 그래도 나는 보니까 우리 할머니가 더 아직 왈왈왈왈왈 하고 우리 엄마도 할머니한테 꼼짝 못하고 이런 느낌이야. 그럼 우리 할머니가 친가가 주장인 거예요. 또 우리 할아버지가, 아 우리 할아버지는 옛날에 뭐 서당이나 하고 그러더니 그냥 뒷짐지고 이렇게 멍하니 바라먹어야지. 옛날에 우리 외할아버지가 막 술 먹기 좋아하고 놀기 좋아하고 막 큰 소리 치고 동네방네 다니. 그 나는 우리 외할아버지가 움직여야지 손님이 있어. 이러면 외할아버지가 주장인 거야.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은 너무 여기가 되냐 안 되냐 이런 개념을 하지 말란 말이에요. 나한테 나한테 어떤 분이 어떤 쪽에서 더 움직임이 더 강하고 더 자주 움직이고 자주 느껴지냐, 이걸 따지시라는 거야.
개인마다 조금씩 다 달려있어요. 또 한 개인도 오 이번 달에는 분명히 이번 달에는 친가가 많이 움직이는데 다음 달에 어, 다음 달에는 왜 외가가 더 움직이지? 이럴 수도 있어요. 이게 한 달에 한 번씩 두 달에 한 번 바뀔 수도 일 년에 한 번 바뀔 수도 있고, 그 움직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너무 왜 우리 할머니는 왜 외가가 친가가 주장인데 왜 외가 할머니가 갑자기 움직이지? 이럴 필요 없단 말이에요. 여기에 너무 이론으로 도식으로 매이지 말고 여러분들의 그런 이론이나 도식을 심어주는 선생님들이 잘못된 거야. 그러면 제발 족보, 명패, 뭐 주장, 뭐 어, 몸주 뭐 이런 것 좀 제발 버리란 말이에요. 이, 이렇게 이해하면 돼. 여러분한테 움직임이 어떤 분이 더 많이 움직이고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거에 따라서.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골키퍼가 저 공격수가 움직인다고 수비수가 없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또 식당에 가봐도 식당에 가봐도 식당에 가봐도 주방 저 안에서 양파 까고 설거지하는 이 양반들 안 보이잖아. 주로 보이는 거는 카운터하고 홀 서빙만 보인단 말이야. 홀 서빙만. 그렇다고 양파 까고 설거지하는 사람이 없다고 이 양반들의 주장이 아니니까 아무 소용없다고 다 팽개치라고 할 필요 없던 거야. 이분들이 없으면 식당이 안 돌아가는 거예요. 또 자동차로 쳐도 엔진하고 핸들만 있으면 자동차가 가냐고. 밑에 브레이크 있어야지, 엔진 오일 있어야지, 나사못 있어야지. 그 양반들이 더 중요한 거야. 주장만 따지고 몸주만 따지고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무튼 에, 제가 계속 설명을 하는데도 어, 지난 강의 다 있는데도 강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자주 중복되는 질문을 하시는데, 그래도 또 한 사람이라도 궁금하신 분이 있고 또 다른 분이 같은 내용으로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강의를 다시 해드리는 겁니다. 어쨌든 기본적인 내용은 너무 무당들이 이론이라는 틀, 저도 여러분에게 이론을 가르치지만 실질적으로 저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그 기본적인 잘못된 이론, 선입감에게 관련된 이론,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에게 심어준 이론, 이건 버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이론을 이해하되 내 느낌을 쫓아라. 내 느낌을. 선생님이 그렇다고 해도 내 느낌이 다르면 다른 거야. 내가 또 뭐라고 강의를 해놔도 아, 저 선생님 말은 나하고 다른 것 같은데 그러면 버리라는 거예요. 나조차 버리는 거야. 내 강의조차 버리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느낌을 쫓으라는 거예요. 제 말을 따르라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항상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기준이고 여러분이 몸에서 움직이는 느낌이 기준이라는 거예요. 대신에 기본 바탕 이론은 나한테는 남자고 여자고 이렇게 다 외가 친가가 같이 움직여야지 내가 돌아가는 거지.
어, 예전에 우리 어른들 말로 친가부리가 움직이면은 점손님이 있고 고사나 치성이 떨어진다 했어. 외가부리가 움직이면은 굿손님이 떨어진다 그랬어요. 그 이유는 아버지나 친가 쪽 할머니들은 주로 에헤 막 엄마만 시켜 먹는단 말이야. 엄마나 외할머니들은 부지런하게 돌아다니면서 일을 만들고 일을 시키고 찾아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옛날부터 친가부리에서 자주 움직이는 그때 그 시기에는 어, 점손님과 고사치성이 많고, 외가부리에서 움직이는 어, 그 시기에는 굿이 많이 떨어진다 이렇게 했는데, 이것도 제가 경험상 보니까 그렇게 썩 훌륭한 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 말을 어, 옛날에 하셨던 어른들 말을 완벽하게 버릴 만큼은 아니고 일리는 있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외가부리만 움직였을 때 또 친가부리만 움직였을 때 그거는 어쨌든 조금은 내가 시소 타는 느낌이 있다. 그래서 외가부리도 친가부리도 같이 합의받아서 움직일 때 내가 어, 점손님도 굿손님도 고사도 치성도 안정적으로 어, 적당히 적당히 하면서 내가 밥 먹고 살면서 충분히 손님들도 잘 풀어지게 만드는 효과가 있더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